엘지트윈스 팬들이 만드는 팬팟캐스트 전상규의 야잘잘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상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이준의 영스트리트를 지금 연출하고 있는 류철민 PD입니다.
네.
이준의 영스트리트죠, 이제.
네네.
네.
이준.
네.
이준.
예, 타팀팬과 욕설 예민자분들께서는 청취를 자제하셔야 될 전상규 야잘잘 최초 기획자 안 팀장이고요.
네. 네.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 저의 어떤 그 창조주 그 노래, 창조주 놀이 요게 끝판이다.
네. 음. 네.
거의. 왜냐면 그 상규 형이 사실은 결혼하는 결정적인 계기를 우리가 또 만들어드렸지 않습니까?
어.
이 야잘잘이죠, 사실은.
상규 형은 사실은 홍준이 형한테 양복 한벌 해줘야 돼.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굳이 받아서 맛이 아니라 인정만 하셔도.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뭐
아.
어.
구질구질하게 뭐 예전부터 알고서 지냈던 사이였다는 둥.
<laughs>
아니, 그거 누가 몰라. 알고서 지냈지. 근데 야잘잘 때문에 친해진 거 아닙니까 그때.
아, 네네네.
Hook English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야잘잘 하면서 한 건가?
그거는 이제 야잘잘에서 만나서 아 이거 이제 팟캐스트와 유튜브 이런 것들 한번 같이 해보자 이러면서 이렇게 된 거지.
사실은
Hello. This is Captain Hook. <laughs>
Hello. This is Tinkerbell.
You're watching Hook English.
Hook English.
Yes.
Hello.
<laughs> Okay, the song we're doing was by 아델의 Hello입니다.
Hello by Adele.
약간 이런 느낌 같은 선생님 뭐 첫사랑 얘기해 주세요 이런 느낌인데 사실은
그렇지.
네네.
언제 이렇게 그 어떤 싹트기 시작한 네.
이따가 처음에 이제 제가 그 친구한테 원래 마음이 좀 있었어요. 예전에 있었는데 나이 차도 좀 있고 그리고 아이 뭐 이제 와서 굳이 뭐 이제 요새 제일 많이 듣는 말 중에서 이제 그 결혼 10년 차 되신 분들이
네네. 네. 네. 어. 네. 예예.
예.
이제 와서 굳이 <laughs> 이런 말씀 가장
<laughs> 지금까지 잘
아, 그렇지.
아니 약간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막판에
살아왔는데.
네네네.
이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뭐 아이 뭐 이제 와서 굳이 뭐 이걸로 가려고 그랬다가 이게 갑자기 좀 된 거라서
안 되면 뭐, 씨, 그치 뭐.
네.
아이 뭐 그냥 살던 것처럼 살면 되지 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좀 사실 그 과정이 시작된 것도 한 1년 됐죠.
그렇지.
그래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음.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좀 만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또 이제 또
아, 가족들끼리 만났으면 끝이지.
그치.
아, 그럼 끝이야.
거기다가 또 사실 뭐가 있었냐면 요게 이제 약간 그 미리 좀 깔아놓은 것 중에 하나가
네네.
네.
이 이제 그 만주 씨가 저희 조카들 영어 과외를 오랫동안 했어요.
네.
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누이를 먼저 만난 거지.
네. 거기서 오케이를 받았고.
그것도 학부모와 선생님 관계로 먼저 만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내가 따로 뭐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 좀 됐달까요? 네네.
거기서 이미 네, 그쵸.
거기서 끝났네.
네.
거기서 끝났어.
그런 것들이 좀 있었다라는 거죠, 뭐.
네.
그렇지. 또 뭐.
네.
자, 어쨌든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야, 그렇게 됐어요.
예, 구속일이
1월 4일.
네.
이번 주 토요일이에요.
그러네요.
오늘 그 김원석 작가한테 톡이 하나 왔는데 괜찮다.
예, 예, 예. 네.
많이 남았다. 내년이다. 아직.
음.
내년이다. 아, 햇수로 내년이죠.
<laughs>
사실 내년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보니까 지난주 토요일만 해도 제가 이제 일주일 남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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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코앞이구나 했는데 오늘 딱 되니까 이제 이번 주 토요일이잖아요.
어.
그러니까는
어.
그렇지.
뭔가 약간 마음이 뭔가 잘 모르겠는 기분.
어.
모르겠는 기분.
자, 지금 시기에 모르는 거 가능합니까?
달라지는 건 크게 없고.
좀 쉽지 않아.
가능은 가능해야지.
가능은 하죠.
뭐 가능하지.
안 가능한 게 어디 있어, 이 세상에. 그죠? 예.
아유, 진짜 다 되죠. 대기업 다 되죠.
가고 나서도 모르는데 뭐, 그지?
그럼
<laughs>
<laughs>
다 되죠, 다 되죠.
아니 이용규 계약하고 그 1년 동안 안 쓴 거 봐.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렇죠.
예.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아이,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축하드려요, 진짜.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만약에 이제 그
이분들.
네네네.
비혼주의로 좀 굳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뭔가 이렇게 극적인 상황이 와서 저도 결혼을 만약에
네.
하게 된다면.
하게 된다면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런 가능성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예, 상경 나이보다는 아직 어리니까. 예, 그죠?
그렇지, 그렇지.
<laughs>
복잡하고 이게 뭐 이런 그 빅 그 웨딩.
빅 웨딩이 아닌,
아, 이거는 이제 스몰 웨딩도 안 해. 아, 그냥 안 하고 대신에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신에 그동안 내가 빠뜨린 게 얼만데 씨발
그냥 뭐 신고 정도 그냥. 그건 좀 회수를 해야 되겠다.
그럼 회사 존나 해야지.
회수해야지. 그래서 고지서, 그러니까 청첩장을 고지서로 만들 거예요.
존나 해야지.
예, 고지서 형태로 만들어.
아, 양식을.
지로용지.
<laughs>
그래서 <laughs> 그렇죠.
그리고 납기 내에는 이제 얼마인데 납기 후면 10%로 붙어.
납기 내로 이제 가야지. 납기 후 얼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만들어 갖고.
좋네요, 그거. 네.
쫙 발송하고.
나는 네가 보낸 금액을 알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네.
아, 솔직히 다 알아.
<laughs> 다 알지.
그렇지.
왜냐면 그걸 뭐 이렇게 예를 들어 어떤 때는 뭐 75,000원 하고 뭐 어떤 때는 8만 20, 그렇게 안 하잖아.
그게 아니잖아.
다 알잖아.
단위가 딱 있거든.
레벨에 따라서 레벨과 그 시대에 따라서 우리가 다
네.
그럼요, 그럼요.
있거든. 내가 해오던 패턴이 있기 때문에 아, 얘 그때 저때 3만 원짜리다.
다 있죠, 다 있죠.
아, 이런 거 알죠?
요거 5만 원짜리, 10만 원짜리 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죠, 알죠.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고지서 발송을 하시면서 우리가 굳이 얼굴 볼 필요는 없다. 뭐 이런 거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게 훨씬 낫네.
그 축하의 마음을 담아라.
담아라.
이상훈 선수, 이상훈 위원님하고 우리 야잘잘 분들하고 1박 2일 동안 2일, 네.
1박 2일 했죠. 대표님 말고 실장님, 출판사 실장님이 이 통기타를 거기다 딱 하나를 갖다 놓고 노래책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악보들 딱 해가지고 놓고
네.
아,
그걸로 이제 있는데 분위기가 제가 사실 요새 어디 가가지고 음악 관련해가지고 이게 뭐 누구 눈치 보고 할 상황은 아닙니다. 사실 제가
네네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근데 분위기 딱 봤더니 내가 막내야.
<laughs>
<laughs> 홍준이 오기 전까지 내가 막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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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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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그래서 아니 씨발 기타를 치면 내가 쳐야 되는 거야.
그랬어, 그랬어.
그리고 선배님, 내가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laughs> 아, 노래를 하시면 내가 이제 반주를 도와줘야 되는 거야?
이걸 해야 되는 필인 거야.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렇지. 그렇지. 거의 삐에로가 됐죠. 그래서 아, 거기서 또 에피소드를 먼저 하나 풀면
미치겠다 진짜.
네네네.
근데 이불킥 존나 했잖아.
아, 상훈이 형.
그때 이제 막 노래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부르는 거야. 이제 그 집주인 그 실장님이 한곡조 하시고, 그다음에 바로 이제 그 옆에 김태훈 작가님한테 또 저 기타를 주시더니 또 한 곡조 하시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옆에 또 무슨 뮤지컬 감독님이 오셨어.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김태훈 작가님이랑 연출님.
연출님이 오셨죠. 네.
감독님하고 연출이 어떻게 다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네.
그게 있더라고 또 자기 나름대로.
그래서 또 한 곡조 하시고, 이게 옛날 분들이니까 기타를 다 조금씩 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잘 치는 거야.
자기 18번 정도는 자기가 쳐. 왜냐면 그때 문화가 그렇잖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러다 이제 누구한테 갑니까? 아, 상경은 원래 그 전에 했고 이제 그렇게 아마추어들이 이렇게 쭉 했지.
나는 뭐 처음에 내가 오프닝 했지.
근데 그다음에 누구한테 갑니까? 상훈 형 아니지.
안홍준이죠. 상훈이 형.
상훈이 형.
상훈 형, 야, 상훈 형 한번 이렇게 야, 기타를 한번 간만에 가서 막 이제 이거 뭐 뭐야, 뭐 조율 다 됐네? 뭐 이러면서 이제 딱 치실라 그러는 거야. 와, 우리 얼마나 반가워.
그렇죠.
오랜만에 또 기타 잡으시고.
네네.
아, 뭐 불렀을지 궁금하다.
그래서 쫙 이렇게 제 앞에, 근데 앞에 굉장히 그 아주 그 귀에 익숙한 그 리프가 나와요.
네.
발라드풍으로 나오고, 씨, 뭐더라 이 노래?
네.
그래서 그러더니 그 시나위의 겨울비인 거예요. 겨울비 이거잖아. 근데 상훈이 형이
김종서가 불렀던 옛날에.
그렇지.
그렇죠.
예, 예.
김종서가 이제 부르는데 딱 이제 들어가려고 난 너무 반가운 거야. 그래서 상훈이 형이 입을 딱 이제 겨울인데 내가 겨울비 이런 거야. 내가 먼저.
<laughs>
상훈이 형이 얼굴이 확 달라지는 거야. <laughs> 아니 본인이 간만에 딱 하고 근데 내가 겨울비 이걸 내가 해버린 거야. 그냥 너무 반가우니까.
저런.
겨울비 내린 아 그거다. 자, 겨울. 아 죄송합니다. 이 순간.
거기서 네가 들어오면 어떡해.
그러니까 너무 반가워서. 너무 반가워서. 아니 그러니까 지환이도 지환인데 아예 시장 자체가 진짜 얼어붙은 건 사실이야.
얼어붙었죠. 근데 이게 이제 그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단장들끼리 담합을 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그 소통이라고 했는데 그게 담합이잖아,
소통이 다 담합이지 사실.
그게 담합이죠.
그게.
예.
근데 그 중에 그러니까 그 나쁜 놈이 하나 있으면 그게 깨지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원래는.
사실은. 네.
아주 씨발 똘똘 뭉치셨더라고 아주 그냥.
<laughs>
<laughs>
이렇게 또 단합이 잘 될 줄은 몰랐지.
아유, 아주 그냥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거잖아. <clears throat> 선수는 혹시 저 구단에서 나한테 관심이 있으면 몸값 좀 올라갈 수 있을 텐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혹시 했던 팀 단장이 우린 됐음 뭐 이렇게 미리 얘기를
그쵸.
그러니까.
해버리면 너 관심 없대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런 루머 믿지 마삼. 저는 개인적으로 그 우리 차 단장님께서 그 뒤에 FA 계약한 직후에
네.
예.
하신 인터뷰가 있잖아요.
그건 참 이해가
75억 드립.
75억 드립.
안 되더라 그거는.
자, 그런 나는 그 얘기는 솔직히 말하면은 안 하니만 못하죠.
안 하느니만 못하죠. 당연히 그렇고.
안 하느니만
줬으면 되잖아 그러면.
예.
못한 게 아니라 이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을 한 거야.
하지 말았어야 할 말이. 차단장님 작년에 너무 잘해주셨는데 올해도 뭐 다 계약도 지금 다 마무리했고 윌켈까지 다 마무리했고 좋았는데
그리고 뭐 외국인도 뭐 계약 직전이라고 하고. 예.
좋았는데 그런 디테일 같은 면에서 그분은 이제 말을 많이 하시니까 말을 결국 많이 하다 보면 결국은 자기 말이 자기 족쇄를 잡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차명석이 차명석을 배신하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게 말을 많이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1년에 타석을 한 600타석 쓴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런 병살타를 많이 칠 수밖에 없.
그렇지.
지환이가 너무 얼마나 억울했으면 자기는 자기의 그 제시하는 4년 50억이었다.
이것만이라도 꼭 알려달라.
그러니까 정말 그 워딩을 그렇게 붙여달라고 해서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나는 다 됐고. 어쨌거나 진해수에 대한 우리가 대충 생각했던 기준이 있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송은범이 생각보다 후하게 받았단 말이야.
그럼 진짜 15억은 줘야지.
그래서 진해수가 그러면은 이거보다는 이만큼 더 받겠지
그러면.
근데 맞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나온 걸 보니까
2+1에 똑같은 금액 아니에요.
FA 금액 예상했잖아요. 우리가 소름 돋게 다 맞았어.
그랬죠. 그러니까 다 맞았지.
어떻게 그러면 차장님하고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윌켈, 그러니까
지금 두 분은? 네.
윌켈도 우리가 150, 140 딱 맞췄고요.
<laughs> 네.
150, 160, 150.
아, 160, 150 딱 맞췄고, 그다음에 송은범도 우리가 2년에 10억 얘기했었다고.
맞아.
2년 10억 얘기했었는데 맞았어요.
횟수 얼마 얘기했어요 그때?
우리는 해수 18억 정도.
18억 얘기했어요. 2 플러스 1, 10, 2 플러스 1까지 맞췄는데 18억 정도는 줘야 된다.
그렇지. 줘야 된다.
안 듣는 건 아니시구나. 우리 단장님이 안
듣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필요한 것만 이게 좀 걸러서 들으시는 것 같은
들으시는 건 아니시죠.
<laughs> 아니 근데 사실은 14억이면은 좋아.
느낌 좀 있지.
뭐 또 시세에 따라 어쩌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게 절대 비교가, 그러니까 상대 비교가 야, 송은범이 10억이면은 나이도 나이고 그다음에 미래 가치도 보면은 너무 압도적으로 차이 나거든.
그러니까 있잖아, 기준선이.
최근 3년 해봐도 횟수가 더 좋죠.
송은범은 당연하죠.
또 예.
물론 이제 원포인트 릴리프냐 아니면 뭐 근데 지금 송은범은 필승조 뭐 절대 뭐 들어갈 구위가 아니에요.
그럼.
작년에 보여준 거 보면 잠실로 와서도 성적이 안 좋아졌단 말이야.
네, 더 좋아질 수는 있지만, 네.
컷강님께서는 속에 있는 말을 너무 밖으로 쉽게 내뱉는 것 같다라고 해주셨는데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인가? <laughs>
<laughs> 아니, 우리는 괜찮아요.
<laughs> 근데 지금 솔직히 우리 꾹꾹 참으면서 말 안 하고 있어.
우리는 관계자가 내가 아니라서.
우리 잘 안 내뱉어.
우리 속마음을 지금 10분의 1도 얘기 안 했어?
우리는. 꾹꾹 참고 뭐 속마음, 팩트 뭐 이런 거 다 우리가
지금 저희가 속에 있는 말 다 꺼내잖아요? 방종이에요. 바로
아유,
아니,
방종.
그렇죠.
우리 안티가 졸라 늘어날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겠지. 그렇겠지.
방폭되고 일단 너네들이 이럴 줄 몰랐다 이러면서 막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 새끼들이 이게 좀 컸다고 이 새끼들이.
<laughs>
<laughs>
야, 뭐, 야,
결혼으로 끝인가 이제 야잘잘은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것들이 야생만 만나더니 지들이 야생만 줄 아나. 뭐, 이거지 뭐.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이게 근데 아니 근데 속에 있는 말을 너무 쉽게 내뱉는다는 느낌보다는 저는 속에 있지 않은 말을
<laughs>
하는 거 난 그게 맞는 것 같다
하는 느낌이야.
맞아요.
진짜.
그러니까 사실 상당히 현란하잖아요. 언론 플레이나 이런 그 멘트들이 좋은 말씀을 잘하십니까?
잘하시죠.
근데 그렇죠, 그렇죠.
재밌기도 하고.
재밌게도 잘하고 그다음에 사실 어떻게 보면 좋게 얘기하면 기자들이랑 소통을 잘 많이 하는 거고요.
하시죠. 예.
그것도 필요한 부분도 있고요.
그렇죠. 아이, 단장 그거 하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럼요. 그거 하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잘해 그거를.
네.
잘하는데 어쨌든 그게 속에 있는 말을 다 내뱉는 게 아니고 정말 적절하게 그 이거는 내가 해야 된다.
임동규. <laughs>
우리 구단의 이미지 메이킹 뭐 혹은 뭐 본인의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이런 것들은 해야 된다라고 해서 정말 진심으로 그 저 끝에 있는 속마음을 얘기는 안 하고 그 어떤 분식 이런 거는 참 잘하시는 것 같다. 오히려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지환이 적게 줬으면 치용이라도 데려왔으면 좋겠는데 왜 철수 선언을, 그러니까 이런 걸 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SK도 처음에 오지환 FA 나왔을 때 우리는 뭐 그 SK라고 나오진 않았지만 구단 이미지 때문에 손 떼겠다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안치홍 우리도 FA에 대한 뭐 이제 외부 투자 안 하겠다든지 이런 거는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런 게 또 이런 것도 또 뻥카라고 치면 또 뻥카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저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토브리그를 내가 아직 저는 보고 드라마 스토브리그를 아직 보고 있지는 않은데 저는 사실은 그 각 구단의 GM들끼리 뭔가 되게 클린하게 경쟁하려고 그러고 그러면서 서로 정보를 다 오픈하고 공개하고 이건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네. 이해가 안 가. 이런 게 어디 있어.
아니
그게
그니까.
그게 무슨
클린한 겁니까?
그 담합이지 그게.
아니죠.
솔직히 우리가 영입할 의사가 없더라도 야, 저 새끼들 한번
그치. 이제 노래 금액이라도 좀 올려봐.
뭐 계약 한번 어떻게 한번 똥을 한번 해봐.
그런 걸 하잖아요.
이렇게라도 하는 게 맞거든요, 원래. 그게 뭐
그러다가 이제 덤탱이 쓰는 거고 자기가 만약 저쪽에서 안
그러니까.
그렇지.
물으면. 사실 미국에서는 땅덩어리 넓으니까 가능한데 우리는 다 선후배고 뭐 이게 야구인들끼리 다 너무 조그만 땅덩어리에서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안 되는 거.
그러니까.
뒤통수 치고 막 이런 게 안 되는 것
그러니까
대신에 그런 건 안 되지.
같아.
예를 들어서 뭐 20인 외에 이제 뭐 그래서 뭐야 보상 선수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부상이 있거나 무슨 예를 들어서 뭐 범죄 전력이 있거나 이걸 숨겨, 이건 아니야.
아, 그걸 속이거나 그래서 있는데 그거를 얘기를 안 하거나,
이건 안 되지. 이건 양아치. 완벽하게 그 전략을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왜 고스톱 치는데 패를 보여주면서 고스톱을 왜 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지금 딱 하는 게 뭐냐면 단장들끼리 패를 딱 받고 다 깠어 그냥.
진짜. 예.
다 까고 야 너 이거 먹으면 되겠다 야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네.
그리고
그러니까 일단 지금은 전체적으로 모든 안들이 선수들의 FA 가격을 어떻게든 잡아서 끌어내리고 싸게 주저앉히고 협상력에서 완전히 우위를 점하고 이런 걸로 좀 몰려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재미있는 그림들을 좀 불확실성을 없애려고 하는 거지. 왜냐면 위쪽에 있는 사람일수록 불확실한 거 싫잖아.
그쵸. 아니 근데 저희도 사실 프랜차이즈 스타 우리가 다 나오면 좋지. 하지만 이 선수들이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서로 뭐 라이벌 구도도 만들고 서로 이제 어떤 그 뭐랄까요?
그치.
어떤 상대적인 어떤 그런
아,
그래야
저기 뭐야?
그러니까.
리그가 다이나믹해지니까.
그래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은 큰 틀에서 정말 대역급 선수 몇 명 말고는 뭐 선수가 움직이지도 않고 트레이드도 별로 없는 시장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게 그 트레이드도 사실 쉽지 않은 거지. 우린 부메랑 때문에.
없어요.
아니 근데 결국은 맞는 말씀인 게 아까 얘기했던 뭐 그런 정말 남겨둬야 되는 선수 있잖아.
그런 선수는 돈을 어떻게 써서라도 잡고 그다음에 만약에 그 선수도 해당 선수도 나 타팀 구단에 가서 조금 더 받는 것보다 나 여기 남겠다. 이게 더 감동스러워지는 거야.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지환이가 이번에 계약한 게 물론 우리는 고맙지만 감동이 있어 뭐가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없어요.
여기에.
그냥 약간
용태가 옛날에 막 고민했던 그런 거는 사실 감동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팬들 때문에 우리가 내가 한다 이런 게 있었지만 그러니까 거기다가 백지수표를 진작 줬는데 그거를 사인 안 해줘가지고 계속해서 지환이
아니, 진짜 누더기만 되고 끝났다니까. 이게 약간은
그러니까 미국 가서 뭐 그러니까.
한 일주일 열흘 이상 그걸 결제를 안 준 거잖아.
괴롭힌 거잖아요, 그건 사실.
아이고 어쨌든
아유.
일단 유뚱이 류현진이가 가지 않았습니까 지금 토론토로?
네.
8천만 달러 그죠?
와,
예.
960억이죠. 예,
960억인가?
네네.
예.
930억인가 뭐 받고 왔는데.
진짜 부럽다.
어제는 범가너급이라는 얘기잖아. 범가너 똑같은 금액 받고 갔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참 류현진의 성공 시대가 놀랍습니다.
야, 100분의 1만 돼도 10억이 얼마야.
진짜 놀라워요. 어쨌거나. 그런데 이제 또 김재환이 갑작스럽게 MLB 뭐 진출을 선언을 하고
놀랍죠.
예.
나갔는데
그러니까 거의 이번 주 안에 뭔가 결정이 나야 된다
이제
저는 이왕 가는 거
그러는데.
나야만 되는 거예요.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갔으면 좋겠어요.
나 우리 리그에서 별로 보고 싶지 않아.
네, 저도 보고 싶지 않아요.
예.
아유, 그럼요.
근데 여기 이제 파이브툴 플레이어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예.
예. 아, 여기 이제 기사를 그냥 중요한 부분을 발췌해 주셨는데 기사 제목이 이제 스서에서 지지부진한 김재환 ML 스카우트의 약물 복용 지적 문제로 짚을 거다.
네네네. 그치.
아, 이렇게 했고
있어요.
<laughs>
약물은 미국에서 매우 까다롭게 보는 부분이다. 영입 과정에서 분명 한 번은 문제로 짚을 것이라고 언급했다라고 했는데 MLB 새끼들도 이 개새끼
네. 뭐 이런 말할 자격이 있나,
투명하지
<laughs>
지들이?
않지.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아, 더
아이
심한데.
심하지.
거긴 대약물 시대가 있었는데
병신들 대약물 시대에
아, 거기에다가
무슨.
있었는데 무슨
지금도 사실은,
우리가 김재환 옹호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도 뭐
지금도 얘네들은 워낙에 그 디자이너들이 앞서가고
그러니까
발달했잖아요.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 아니, 돈만 많이 주면 디자이너들이 엄청나게 그걸 연구할 거 아닙니까,
아이 그럼요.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MLB 직원들이 그거를 더 잘하겠어, 걔네들이 잘하겠어.
진짜. 그래서 지금 그 피를 뽑아가지고 몇 년 동안 보관했다가 차후에 몇십 년 후에 이제 그 디자이너를 뛰어넘는 어떤 복역법이 나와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나오는 결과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그렇죠.
지금.
아무튼 간에 요 문제에 대해서는 MLB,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김재환을 옹호하는 하는 게 아니라 MLB가 이렇게 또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laughs>
<laughs> 그렇죠.
같다.
그러니까
예.
우리가 차라리 깨끗하지.
그렇지.
사실 그거에 비하면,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깨끗하다기보다는 약간 더 순진하지.
MLB에 비하면.
LG 팬들은 제 선수만 예쁘게 본다.
예. 그럼 자기 선수만 예쁘게 보지.
제 팬 선수만. 이거는 너무나 너무나 모르겠어요.
예.
왜 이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네. 베이스볼 비키니라고 더 나은 기록의 선수보다 비싼 연봉 받는 LG 선수들 이렇게 이제 왔어요.
이상훈, 김재현 이후로는 아무튼 LG의 선수, 팬들이 물고 빠는 선수들이 그만한 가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병규 김동주를 비교하고
이병규, 김동주를 뜬금없이
아, 우리도 성적으로는 김동주가 훨씬 좋은 거 알지.
아이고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동현 갑자기 송신영을 데리고 왔어.
더 좋은 타자죠. 더 좋은 타자죠. 이동현, 송신영, 네, 거기
<laughs> 신영 언니. <laughs> 우리도 지금 거의 기억에서 가물가물해진 신영 언니.
<laughs>
이게 뭐 굳이 이제 오지환은 과연 26년 묵은 전설의 우승 기념주를 딸 수 있을까?
갑자기 오지환, 그러니까 오지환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좀 저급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라고 썼냐면
40억을 받은 게 존나 많이 받았다라는 그 여론에 편승하려는데 원인을 자기 깐에는 원인을 LG 팬들이 씨발 존나 야구도 못하는 선수를 물고 빨고 이렇게 난리친 것 때문에 그 LG 프론트에서도 어쩔 수 없이 떠밀려서 오버페이로 계약을 했다. 이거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앞에 김동주 저 이병규 비교하고 이동현 송신영을 비교한 거예요.
올 한 해 아무튼 정말 크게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또 다가오는 한 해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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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1년 동안 야잘잘 즐겁게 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내년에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도와주시고 들어주시고, 네.
네. 감사드리고요.
네.
네, 감사드리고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2020년에는 한번 노려 봅시다.
그거?
네, 노려 봅시다. 자, 하여튼 간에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